안녕하세요. 권경희입니다. 오늘은 피엠의 일곱 가지 수당 중에 육 레벨 보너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육 레벨 보너스라는 거는 가치를 알면 굉장히 신기한 보너스이기도 해요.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제품력으로 마구마구 내려가기 때문입니다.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한번 육 레벨 보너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육 레벨 보너스의 개념을 이해하시면 됩니다. 전체를 다 알려고 하시기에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. 제가 개념을 심플하게 알려드릴게요. 피엠에서 독보적인 상품이죠. 오토십. 육 레벨 보너스를 오직 오토십만 가지고 한번 풀어드리겠습니다. 오토십이 십삼만 삼천백사십 원이에요. 그 십삼만 삼천백사십 원이라는 금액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금액입니다. 그래서 딱 다섯 명, 딱 다섯 명씩 해보는 거예요. 열 명 안 됩니다. 오직 다섯 명이에요. 자, 그러면 내가 오토십을 먹고 오토십을 먹는 사람을 다섯 명을 합니다. 이분들도 똑같이 오토십 먹는 사람 다섯 명을 하게 되는 거죠. 가정을 해보는 겁니다. 자, 그렇게 되면 다섯 명이고요. 이 다섯 명이 각자 다섯 명을 하기 때문에 스물다섯 명이 되는 거고요. 세 번째 단계로 내려가게 되면 예, 각자 다섯 명을 곱해주면 백이십오 명. 자, 그 다음에는 육백이십오 명이 되고요. 삼천백이십오 명이 되고 만 오천육백이십오 명이 됩니다. 그래서 육 레벨까지 내려가게 되면 이 레그 선상에 있는 소비자들은 총 만 구천오백삼십 명이라는 숫자가 나오게 되는 거죠. 네트워크 마케팅을 반드시 해야 되는 이유가 내 의지와 상관없이 이 시스템 자체가 내려간다는 거예요. 그래서 네트워크 마케팅은 네트워크 마케팅 자체가 시스템이라고 하는 거예요. 자, 나는 오직 다섯 명밖에 안 했지만 내 육 대까지 내려갔을 때 만 오천 명이 되는 거고요. 내 요 안에 들어있는 소비자들은요, 합치면 총 만 구천오백삼십 명이 됩니다. 그러면 만 구천오백삼십 명한테 어떻게 육 레벨 보너스를 받게 되느냐면요. 자, 만 구천오백삼십 명이 오토십을 환산으로 하면 백삼 포인트거든요. 만 구천오백삼십 명 곱하기 백삼 포인트를 곱해주면 네, 이백만 포인트가 나옵니다. 자, 육 레벨 보너스의 계산법은 이백만 포인트 곱하기 육 레벨 평균이 사 퍼센트. 자, 일 대 오 퍼센트, 삼 퍼센트, 삼 퍼센트, 삼 퍼센트, 오 퍼센트, 오 퍼센트. 이거를 평균 해보면 사 퍼센트가 나옵니다. 자, 이백만 포인트 곱하기 평균 사 퍼센트 곱하기 절대값 영 점 오일 곱하기 예, 천삼백 원을 곱해주면 자, 오천삼백만 원이라는 육 레벨 보너스가 나옵니다. 네트워크 마케팅은 바로 이 배증의 법칙 때문에 이런 결과가 벌어지는 거예요. 근데 여기에서 눈여겨보셔야 될 것이 일 대부터 오 대까지 다 합친 금액보다 육 레벨 한 대수가 더 커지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칠 대로 내려가면 어떨까요? 이 전체를 합친 것보다 칠 대가 가장 큽니다. 팔 대로 내려가면 어떨까요? 전체 칠 대까지 내려간 것보다 팔 대가 더 큽니다. 그래서 저는 단 세 명으로 사만 명이 넘는 소비자를 구축하게 됐어요. 바로 이유는 이 배증의 법칙 때문이죠. 육 레벨 보너스는 타 회사의 보상 플랜과 다르게 내가 만약에 내 라인이 없고 오직 한쪽 라인만 내려갔다 하더라도 피엠은 수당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굉장히 독보적인 보상 플랜입니다. 여러분, 나는 인맥이 없어요. 인맥이 없지만 이분들을 통한 이 배증의 법칙으로 내려가는 숫자의 비밀. 그런데 너무나 아쉽게도 피엠 사업을 하면서 어느 단계에서 포기를 하시냐면요, 이 일 대에서 이 대까지 오는 단계에서 구십구 퍼센트가 포기합니다. 그냥 몇 명 전달해보고 어, 난 안 먹을래. 어, 나는 관심 없어. 그러면 거의 다 포기를 하시는 거예요. 대부분 여기에서 여기까지 오기를 포기를 하시는 거거든요. 그러나 이 단계를 넘어오시고 이 단계를 넘어오시면 여러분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네트워크 마케팅은 이 기초 단계에서 이 제품을 이해하고 이 플랜을 이해하고 시스템을 이해하고 이것이 가장 중요하고요. 그것을 따라갈 수 있게 가이드해주는 그런 그룹이나 스폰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어요. 피엠은 이렇게 소개가 나오는 이유가 독보적인 제품 때문입니다. 우리가 사업을 떠나서 그냥 내가 제품을 먹고 어머 이거 너무 좋아, 우리 언니 줘야지, 우리 엄마 줘야지, 우리 남편 줘야지, 우리 딸 줘야지, 이렇게 너무나 자연스러운 소개가 나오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. 절대 이론으로 끝나지 않는 피엠의 이 보너스 플랜, 여러분들 꼭 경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반드시 피엠을 선택하셔서 여러분들의 이 수익 창출할 수 있는 이 육 레벨 보너스 한번 꼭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